네, 지금 삼 연패, 삼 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 네. 돌아온 도라이의 승률은 거꾸로 간다.
The enemy is
아, 지금 멘탈이 흔들리고 있어요. 멘탈 바사삭. 삼 연패의 늪에서 빠지려면 뭘 해야 된다? 우리의 힐다밖에 없다. 삼 연패의 늪에서 빠지기 위해선 힐다 뿐이다.
Your team is picking.
占ってあげようか。
The enemy is picking.
쿠다나테 아디오카? 잠시만요. 음, 마법사구나. 잠시만요. 가쿠라.
I do what I Your team is picking.
No explanation is necessary.
아, 레슬리.
Even the strongest of currents fail to claim me.
경치라임. 음, 음, 딱 올려줄까?
Fight! Fight for the, the enemy is answer.
아, 힐다 지금 제가 갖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거든요. 이걸 하려면 멘토나 멘티가 필요한데 없어요.
Hope will find a way, even when all is forlorn.
아, 진짜 이게 간지나는데 이걸로 하면 진짜 뭔가 신성한 싸움이 될 듯한데 지금 약간 이거는 약간 쾌락에 빠진 베이스 열풍 나쁘진 않지만, 어? 해커?
Your team is picking.
아, 해커 해커 뭐야? 키클로페스 정글? 아, 진짜 스트레스. 음, 오, 완완 좋죠. 음, 완완 나쁘지 않아요. 음, 마티스 정글. 음.
Three thousand worlds.
오, 에?
The enemy is picking.
클린트 장인이신가? 클린트 잘하면은 뭐 그냥, 그냥 놀면 돼요. 클린트가 잘해주면은.
Tremble in my presence.
어디 어디 포베, 백사나, 해커드, 레슬리, 다이로스. 그럼 저기는 로밍이, 저쪽 로밍은 포베 아니면 다이로스라는데? 음? 다이로스 경험치 라인. 포베가 지금 로밍 간다는 소린데?
Welcome to Mobile Legends!
어, 뭔 소, 명, 뭔 경우지 지금 저게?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아, 카구야 우산 이쁘네요.
All troops deployed.
우산 갖고 싶네요.
Forging ahead is the only way for me to escape the past.
저거 진짜 핫한 우산인데 저런 거 이제 비 오는 날 쓰고 다니면은 이제 두 가지 소리 중에 한 가지 듣겠죠?
Forefathers, believe my answer.
정신 이상자다, 아니면 아, 저 사람은 느낌 있다. 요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누가 쓰느냐에 따라 다르죠. 제가 만약에 쓰고 다닌다고 하면은 이제 저 사람 지금 병원에서 온 지 얼마 안 됐구나, 돌봐줘야 되는 사람이구나 할 수 있죠.
Warrior strength comes from everything.
근데 이제 좀 젊으신 분들이 좀 이제 간지나게 옷을 입고 딱 저런 걸 딱 쓰고 간다 그러면 아, 저 사람 느낌 있다, 이런 느낌 있다라고 하는 소리를 하는 거죠.
I'll carry my faith to the grave.
저기서 센스가 있다면 저희 편이 싸워서 죽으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이거 뺏겼다 이렇게 아쉬움이 남을 정도로만 싸워주면 돼요. 굳이 싸워가지고 할 필요 없어요.
Where to next?
그냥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할 거거든요. 저 안 때릴 거거든요. 그래서
I will not dishonor the name you gave me.
속았지, 속았지.
Icefield warriors, don't bring shame upon our ancestors' glory.
이 정도만 해주면 돼요. 음, 충분히 잘했다고 봐야지. 충분히 잘했다고 봐야지. 이제 다이로트한테 가주는 거예요.
Only a ally.
이렇게 요로 요로 가주는 거예요. 요로 요로 뚜까 맞고 도망갈 때, 뚜까 맞고 도망갈 때 여기서 기다렸다가 땅, 땅, 땅 피만 빼주고
A true warrior will give life to the things she wants to protect.
이런 식으로 가서 완전 도망가게 이렇게 피만 딱 빼주는 거예요.
Mother, I know you are watching over me.
이렇게 다시 빠꾸 칠 때는 이렇게 들어가지고
First blood!
이런 식으로 피채로 집에 갔다 오세요. 헛짓거리 하지 마시고요.
I have to be strong enough to shelter my people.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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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식으로.
If only I had the power.
Launch attack! Okay.
I have to be strong enough to shelter my
Request backup.
아, 레슬리 나갔어요. 지금 시간 낭비에요. 이거 또 쟤네 기권합니다. 아,
Where to next?
아, 이러면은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아니죠.
Victory!
완전 나이스 했는데 지금 거의 초반 러시 들어가가지고 지금 다 뒤집어 놨는데, 하, 이건 아니죠. 진짜 김치 진짜. 아. 네, 다시 녹화할게요.